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다시. 안녕하십니까. 서대문이대길의 오시다. 아이씨, 이것도 아닌데. <laughs> 안녕하십니까. 서대문이대길이오시다. 안녕하십니까. 서대문이대길이오시다. 지난번에 제가 깍지에 대한 영상을 이제 찍었는데, 그때 제가 암깍지가 돌아다니던, 집에 굴러다니던 암깍지를 하나 다시 찾아가지고 다시 재수정을 하기 위해서, 예, 지금 이 수능이 끝난 이 겨울 날씨에 반팔을 걷어 붙였습니다. 지금. 예, 그때와 최대한 비슷하게 가려고. 예. 근데 너무 추워서 이거 한 거는 뭐 좀 어쩔 수 없이, 예, 좀, 예, 너무 안 입고 보지 마시고, 국궁에서는 이제 시위를 당기기 위한 도구로, 그걸 설명하기 이전에, 세계 곳곳에 이제 그 각 지역별 및 나라별 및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무튼 종족들마다 전부 다 이제 활을 이제 쓰기 시작하는 그런 때부터 그 이제 화살을 쏘는 사법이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사법. 자, 그 지중해 연안 쪽, 그리고 미국을 비롯해서 그 지중해 연안 쪽은 보통 핑거 탭이나 뭐 이제 핑거 글러브 같은 걸 통해서 쓰리 핑거 사법으로 뭐 가령 예를 들자면, 아이고, 이씨, 너무 멀다. 화살이. 촉 없는 화살입니다. 예, 촉 없는 화살이에요. 예. 이 반대편에다가 걸고, 그러니까 활의 안쪽에 걸고, 이 손가락이 뭐였더라? 검지와 중지, 그리고 약지인가? 아무튼 요 세 손가락을 요렇게 해서 이렇게 입술 위까지, 입술 포인트 마킹까지 이제 당기는 걸 쓰리 핑거 사법이라고 하고, 뭐 또 이제 엄지와 검지로만 요렇게 화살을 잡는 건지 시위를 잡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요렇게 잡아서 당기는 핀치 사법이 있고, 이제 우리나라나 아시아 계열, 중국이나 몽골, 유목민, 몽골족들이 유목민들이죠. 예. 그러한 민족들이 이제 엄지로 당기는 사법을 씁니다. 대신에 이 엄지손가락으로 그냥 시위를 다 잡아당기면 많이 아파요. 대신에 훨씬 더 많이 당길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그리해서 만들어진 것이 이제 깍지라는 건데, 대충 뭐 한 세 가지를 예를 들자면 숫깍지와 또 암깍지와 또 제가 즐겨 쓰는 자웅깍지가 있습니다. 자, 이 깍지들의 특성을 보면 난 남자니까 숫깍지부터 먼저 갈게요. 숫깍지는 자, 끼웠습니다. 끼우고 이게 숫깍지는 이렇게 잡고 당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당기게 되겠지. 근데 보통 숫깍지가 자신의 이제 손가락보다 굵기보다 크다 싶으면 이렇게 잡고 놨을 때 깍지가 같이 어디론가 사라져 버립니다. 깍지가 같이 날아가 버려요. 그래서 달려있는 게 이 쐐기입니다. 쐐기. 쐐기로 조여줍니다. 끝까지. 피가 안 통해서 그냥 막 시뻘게 질 때까지 그냥 조여줍니다. 마구잡이로 조여요, 그냥. 예. 그런 다음 딱 화살을 다 보여드릴게요.
우리나라 한국의 활은 이쪽으로 이제 보통 활을 거는데, 화살을 일로 매기는데 떨어지지 않는 이유가 뭐냐? 얘가 잡아주니까. 이 검지가 깍지를 잡으면서 같이 화살도 잡아버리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겠어요? 이렇게 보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으로 눕혀도 안 쏟아지는 거야. 숫깍지는 보통 이렇게 당깁니다. 엄지손가락으로 편 채로. 자, 그 다음. 아, 손가락이 굵어졌나? 왜 이게 또 이렇게 안 빠져, 잘. <laughs> 아니, 뱀대가리가 됐나? 암깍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이놈의 암깍지 때문에 제가 지금 다시 재촬영을 하는 건데, 암깍지에 달려있었던 최초 올렸던 영상에서는 이 암깍지에 제가 가죽을 덧대놨는데 그 가죽까지 다 떼어버렸습니다. 순수한 암깍지입니다. 이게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만약에 같은 암깍지인데 요렇게 턱이 있으면 그거는 암턱깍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암턱깍지, 턱깍지, 암턱깍지. 뭐 원래 오리지널은 이제 암깍지가 오리지널이에요. 원조. 자, 암깍지의 착용법은 비슷합니다. 옆으로 돌려서 끼운 다음 엄지에서 안 빠지게끔 호스를 그렇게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쥡니다. 자, 이 암깍지를 쥐는 방법은 엄지를 말아쥐면서 그 말아쥔 엄지를 <laughs> 검지와 중지 반 정도로 감싼 상태로 당겨주는 겁니다. 근데 이 암깍지의 장점은 이제 숫깍지보다 명중률이 좀 정확도가 높다라는 의견들이 있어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저 들은 내용을 갖다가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제 주장은 아니에요. 저는 뭐 거의 암깍지를 잘 안 쓰기 때문에. 이 암깍지의 장점은 어쨌든 이 숫깍지보다는 보세요. 시위가 이 면을 통해서 나가요. 이 면을 통해서 요렇게 굽은 면 있죠. 굽은 면을 통해서 이렇게 당겨지다가 이게 놔지면서 이렇게 치고 나가는 거야. 그러면 이 두께하고 이 두께하고 똑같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상태에서 놔지면서 이렇게 시위가 당겨지는 겁니다. 시위가 풀리는 거죠. 시위가 놓이는 거죠, 이제. 그러면 굵기 차이에서도 훨씬 이게 더 뭔가 조준점이라던가 이런 거에 좀 연관성이 있지 않을까 하는 추측을 좀 해봅니다. 요게 암깍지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즐겨 쓰는 자운깍지. 이 자운깍지는 뭐냐면 암깍지와 숫깍지의 장점들을 살려서, 자, 보세요. 뒤에는 숫깍지처럼 넓습니다. 암깍지는 작죠? 좁습니다. 근데 자운깍지는 숫깍지만 해요. 뒤에가. 뒤에 제 이름을 새겨놨는데 <laughs> 잘못 보면 대가리라고 지금 뭐 <laughs> 돼 있는 것 같은데. 쥐는 법은 암깍지하고 똑같습니다. 엄지를 말아 쥐고, 그리고 검지와 중지 반으로 이렇게 쥐고 또 당겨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상태에서 촥 놓는 거죠.
깍지의 선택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 있는데, 본인의 여기 둘레를 재야 돼요. 여기 둘레를 알아야 되고, 그리고 여기 마디 높이를 알아야 되고, 그리고 여기 튀어나온 뼈의 길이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나한테 가장 잘 맞는 깍지를 이제 구입하거나 뭐 만들거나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이걸 몰라서 깍지만 12번인가를 바꿨어요. 깍지만 12번을 바꿨어. 처음에는 저도 암깍지로 시작을 했다가 숫깍지로 시작을 했다가, 아니 숫깍지로 바꿨다가, 그 다음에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이 자운깍지는 제 지인이 이제 뽕나무를 갖다가 만들어 준 걸 제가 조금 더 이제 변형을, 제가 집에 가져와서 변형을 해가지고, 예, 자운깍지로 만들어 버렸는데, 이 자운깍지로 말할 것 같으면 마루동계 국궁마루의 서태식 접장님이 이 깍지를 쓰세요. 제가 그분 깍지를 보고 따라 만들게 된 건데, 그분은 이제 이거를 자, 이거는 흑각이라 그래서 진짜 물소뿔입니다. 네, 물소뿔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솔직히 물소뿔인지 황소뿔인지 뭔지 잘 모르겠어, 저는. 예. 아무튼 뭐 황색깔인데 이거 뭐 아무튼 그렇고, 이건 나무입니다. 예. 재질이 뭐냐에 따라서도 이게 또 틀려져요. 근데 현재 제가 지금 또 사용하고 있는 깍지는 이 자운깍지도 아니고, 그건 또 어디 갔냐? 아닌데? 이거 아닌데?
아씨, 못 왔나봐요. <laughs> 편집자님, 예, 이거 여기 <laughs> 편집자부터, 예, 그 제가, 예, 전에 보내드린 그 영상에 가죽, 그 빨간색 가죽 깍지 있죠? 예, 그 부분 같이 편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무튼, 오늘은 깍지에 대해서 한번 뭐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제가 보니까, 그 깍지 중에 뭐 이제 중국에서 파는 깍지가 그냥 동그랗게 그냥 이 숯깍지만큼 이만큼 동그란데 이 잡는 부분이 없는 그런 깍지도 있더라고요. 그냥 이 링만 있는 깍지. 그건 도대체 뭐에 쓰는지 나도 모르겠어. 국궁에서는 사용을 하지 않으니까 저는 잘 모릅니다. 예. 저는 국궁만 앞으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예. 아무튼 깍지 주의할 거, 줄자가 있으면 밑에 부분을 한번 재세요. 예, 밑에 부분을 한번 재시고, 그 다음에 위에 이 구부러지는 여기 뼈, 이 뼈 마디도 한번 재시고, 그리고 여기하고 여기 높이도 중요합니다. 여기 마디 높이, 이렇게 굽었을 때 여기 높이, 이런 것들을 재서 깍지 전문으로 이제 만드시는 분들한테 알려주던지, 아니면 본인이 만들 줄 아시면 뭐 본인이 직접 내 손에 맞는 걸 만드시던지. 네. 저도 제가 깍지를 하나 이제 그 물소뿔 조각을 하나 받아가지고 만든 게 하나 있는데 차마 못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너무 너무 개판을 쳐놔가지고. <laughs> 예. 아무튼 깍지 편은 이것으로 일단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깍지 편 봐주신 여러분들, 예, 구독과 좋아요 항상 눌러주시고 고맙습니다. 말려.